무는 비타민씨가 풍부하며 뿌리에 다아스타제가 소화를 촉진시키는 역할을 합니다. 무 재배의 토질은 사양토가 좋으며 퇴비와 석회는 최소한 파종 보름 이전에 밭 전면에 골고루 뿌리고 깊이갈이를 해주어야 합니다. 무 같은 뿌리채소는 깊이갈이를 하여 땅을 부드럽게 해야지만이 뿌리 모양이 잘 나옵니다. 밑거름을 주는 기준량은 십 헥타에 요소, 용성인비, 염화칼리, 붕사 밑거름은 파종 전 전면에 뿌리고 밭을 미리 만들어 줘야 됩니다. 로타리를 친 다음에 관리기 등으로 백이십 센티미터, 백오십 센티미터 두둑을 만듭니다. 파종은 두둑 위에 대형무는 두 줄, 소형무는 네 줄로 전파합니다. 한 구덩이에 종자를 서너 알씩 파종하고 싹이 난 후에는 솎음을 하면서 하나를 건강하게 키우시면 됩니다.